반갑습니다. 오랜만에 통찰과 역설의 삼 부를 하겠습니다. 삼 부는 사람의 에너지는 사람으로부터 얻는다입니다. 자식은 마음의 뼈를 갈아서 키워야 한다. 오늘날 대한민국을 이끌고 있는 세대는 천구백오십 년대에서 육십 년대에 태어났다. 그 시절은 워낙 가난해서 다들 힘들었지만 누구에게나 기회가 공평하게 주어진 까닭에 열심히 일하며 자수생활을 하거나 고시에 합격해 얼마든지 출세가도를 달릴 수 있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노무현 전 대통령이다. 요즘은 그 시절처럼 개천에서 용이 날 일은 거의 없다. 요즘은 대학 진학은 수능시험만 보고 입학하는 정시와 고등학교 종합학력평가제에 의해 진학하는 수시제도가 있다. 수시는 공부를 좀 못해도 스펙을 쌓으면 얼마든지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는 제도인데 부모의 지원으로 온갖 스펙을 쌓기 위해 유명한 강사를 만나거나 학원을 다니면서 일 년에 수천만 원씩을 쓴다고 한다. 노무현은 집안이 어려워서 상고를 졸업한 뒤 대학 진학을 하지 않고 혼자 공부해 사법고시에 당당히 합격하고 훗날 대통령까지 된 인물이다. 그런데 지금은 사법고시가 폐지되어 판검사가 되려면 대학은 물론 학비가 비싼 로스쿨을 나와야 한다. 지금의 제도라면 당연히 노무현 같은 대통령은 나오지 못한다. 그리고 보면 오늘날은 돈이 없으면 판검사도 될 수 없다. 심지어 요즘 아이들은 부모가 뒷바라지를 제대로 하지 않고 소홀히 하면 지들 좋아서 낳아놓고 제대로 키워주지 않는다며 원망한다고 한다. 배은망덕하고 몰지각한 소리라고 할 수 있겠지만 생각해보면 아이들의 말도 일리가 있다. 낳았으면 잘 기르는 것이 부모의 몫이다. 젊은이들이 결혼을 포기하거나 아이를 낳는 것을 주저하는 것도 자식을 낳아서 제대로 키우지 못할 바에야 차라리 놓지 말자는 생각 때문이다. 옛날 우리 부모님들은 네다섯 명이나 되는 자식들을 줄줄이 낳아서 어떻게 다 키워냈을까? 참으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든다. 우리 속담에 자식은 심골로 키운다는 말이 있다. 부모님들은 자식들을 공부시키기 위해 척추가 휘고 허리가 굽고 손발이 다 닳도록 농사를 지으면서 지극정성으로 자식들을 키웠다. 그것까지는 좋다. 부모로서 자식을 키워줬으면 됐지 자식들에게 내가 뼈 빠지게 고생해서 너를 이만큼 키웠다고 자랑처럼 말한다.
사실 듣기 좋은 소리도 한두 번이지 자식들에게는 결코 좋은 말이 아니다. 누가 그렇게 하라고 시킨 것도 아닌데 이걸로 자식들의 환심을 사려는 건 잘못이다. 이런 말로 머리가 다 큰 자식들의 마음을 더 이상 움직이게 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니라는 것이다. 부모가 자식을 공부시키는 것은 당연한 도리이고 자식들의 입장에서 봐도 당연한 일인데 부모들이 착각하고 있는 것이다. 이제는 뼈 빠지게 벌어서 자식을 공부시키겠다는 말은 자랑거리도 되지 못한다. 그러니 자식들에게 말할 때도 가려서 해야 하고 교육 방법도 바꾸어야 한다. 그럼 어떻게 키워야만 자식을 잘 키우는 것일까? 부모는 자식들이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길잡이가 되어 주어야 한다. 사람의 몸에는 두 개의 뼈가 있다. 그것은 동물의 뼈와 마음의 뼈다. 부모가 뼈 빠지게 노동하면서 자식을 기른 뼈는 동물의 뼈를 가진 것이고 자식을 향해 마음으로 간 것은 심뼈다. 부모는 심뼈를 갈아서 자식이 원하는 길을 바르게 갈 수 있도록 성장시켜야 한다. 이처럼 자식을 키울 때는 마음의 뼈를 갈아야지 동물의 뼈를 가는 것은 미련한 부모이다. 이 말은 무슨 뜻인가? 부모가 동물의 뼈를 갈아서 노동으로 자식을 공부시켰다는 말은 동물을 키웠다는 말이고, 부모가 마음의 뼈를 갈아서 자식을 키웠다는 말은 진짜 사람으로 키웠다는 의미이다. 그러니 돈으로 자식의 마음을 사지 말고 마음으로 자식을 키우라는 뜻이다. 그런데 어떤가? 부모들이 이를 제대로 깨우치지 못하고 자식들을 가르쳤기 때문에 자식들이 오직 돈과 자동차와 집이라는 물질에만 집착하게 되는 것이다. 이게 다 부모들의 잘못된 가르침의 결과이다. 교육은 백년지대계라는 말이 있다. 눈앞의 성과만 보지 말고 먼 미래를 위해 국가도 학생들을 잘 교육시켜야 한다. 이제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하루하루 행복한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